얘 누구죠? 얘는?
여기는 여몽입니다.
여몽.
네, 여몽.
자, 예. 루멍이라고 돼 있구나. 이게 여몽이구나.
네, 루맹 돼 있는데
자, 여몽.
얘는 이 돌돌이, 요 수리검 모양의 약한 보스예요. 보스마다 이게 참 신기한 게임인 게 대인 게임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캐릭터마다 강한 보스가 있고 약한 보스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애가 때리면 진짜 보스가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어떤 캐릭터가 때리면 보스가 그냥 쭉쭉 떨어지는 피가.
그 뭐 상성인 거죠, 상성.
얘 같은 경우는 예, 상성이 있어가지고 관우한테 엄청 강해요, 여몽이.
왜냐하면 실제 스토리에서도 여몽한테 잡히거든요, 관우가.
아, 그런 게 있었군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장료하고 싸우면은 장료가 엄청 이겨요. 또 때려, 어이구, 피했어. 때려주고 에너지 털어주고요. 얘는 총 3번 털어주면 대나무란 아이템을 주는데 전 대나무 아이템은 별로 필요가 없어가지고.
대나무.
아유, 정말 옆에서 괴롭히는 거 봐.
자, 지금 짜증 내신 건가? 자, 뭐 그럴 수 있습니다.
아, 예, 잠깐, 예, 아주 잠깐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본성이 나올 뻔했는데.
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원더보이 하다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그냥 그런 게 다 이유가 있어요.